안녕하세요, diymaster입니다. 설 연휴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올해는 설 연휴가 굉장히 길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 푹 쉬는 에너지 재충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오늘 이렇게 카메라 켠 이유는 제가 마스터즈 리그를 쭉 이렇게 몇 년 동안 하다 보니까 드디어 10번째 시즌까지 왔습니다. 이번 시즌에는 기존과는 다르게, 조금 다르게, 기존에는 뭐 고체왁스, 물왁스, 뭐 뿌리막 뭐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통합전을 한번 해볼까요? 이 통합전이라는 게 굉장히 점수 주기도 좀 애매하고 좀 난해한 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궁금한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좀 괜찮은 물왁스와 좀 괜찮은 고체왁스 과연 두 개 비교했을 때 과연 어떤 게 나은가, 그것도 궁금하기도 하고요. 우리가 뿌리막이라고 막 썼는데 이거 뭐해, 물왁스보다 안 좋네, 약간 그렇게 느끼는 제품들도 있죠. 그래서 과연 같은 시기에 동시에 케미칼을 테스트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 그 카테고리별로 많은 제품을 하긴 힘들고요. 이번에 또 역시 여러분들께서 추천하신 제품을 구매해서 쓸 건데, 이번에는 여러분이 궁금하신 제품을 추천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진짜 써봤는데 이거 진짜 좋다 라고 하는 거를 추천해 주세요. 그래서 정말 각 분야별로 고체왁스 중에 진짜 여러분들이 좋다고 추천하는 것들 싹 모으고, 물왁스 중에 진짜 좋다고 추천하는 것들 싹 모으고, 유리막, 뿌리막, 이번에는 실런트까지 넣을게요. 그런 식으로 해서 각 카테고리별로 제품들을 모아서 통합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카테고리는 정확하게 이렇게 나눌게요. 고체왁스 첫 번째, 고체왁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고체왁스입니다. 이 부분에서 이견이 없죠. 그리고 뿌리막, 스프레이 방식으로 뿌리는 유리막 코팅제, 뿌리막 한 카테고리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유리막 코팅제, 우리가 바르는 방식의 유리막 코팅제 한 카테고리를 넣을 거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물왁스. 물왁스 카테고리 안에는 QD도 같이 넣을게요. QD만 따로 하려고 하니까 좀 애매하긴 해서 아마 QD만 따로 하게 되면 QD는 아무래도 일반 스프레이 왁스보다는 성능이 조금 떨어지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 뭐 장단점 분명히 있습니다만, 그래서 스프레이 방식의 코팅제, 스프레이 왁스 또 한 카테고리 하고요. 그리고 실란트가 좀 애매하긴 하죠. 실란트는 뭐 고체 왁스로 된 모양의 왁스가 빠지고 따로 화학 성분이 기본으로 하면 그것도 실란트로 부를 수도 있기 때문에 실란트는 물성으로 구분하겠습니다. 우리 흔히 말하는 로션, 크림 같은 에멀전 타입의 코팅제를 그냥 실란트 카테고리 안으로 넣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 5가지 카테고리를 가지고 추천해 주십시오. 아, 이거 써봤는데 이거 정말 괜찮더라 하는 거 추천해 주시면 제가 그거 구매를 진행한 다음에 날 좀 따뜻해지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시즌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